강바닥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던 많은 유해 물질들이 강물에 섞여들어 식수원을 위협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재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곳곳에서 진행 중인 대규모 준설 공사로 낙동강은 흙탕물로 변하고 있습니다. 물의 흐림 정도를 나타내는 탁도가 증가하면 수생태계는 위협을 받습니다. 강 바닥에 쌓여있던 온갖 유해 물질이 준설 과정에서 강물로 섞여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구미와 대구공단 지역 낙동강 바닥엔 수십만 가지 유해 물질이 두터운 층을 형성하고 있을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생각입니다. 금호강 하류부터 낙동강 하구까지 167km 구간을 6m 깊이로 파는 건 결코 손대선 안 되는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지적입니다.
충분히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낙동강 하류부에 있어서 상수원수에는 여러 가지 그동안 그 땅 밑속에 숨겨져 있던 다양한 유기 유해 물질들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아서.
민주당과 환경단체는 지난 2월과 3월 달성보와 함안보 인근에서 준설토를 채취해 성분검사를 맡겼습니다. 그 결과 카드뮴과 비소, 니켈 등 중금속이 미국 해양대기관리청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토양환경보전법상 문제가 없다며 무시하고 있습니다.
사업하기 전에 환경영향평가법에 따라서 토질 조사를 전 구간에 다 실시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토양환경보전법에 따라서 조사를 해보니까 토양 조사 결과 대부분 오염토가 거의 없고.
하지만 토양환경 오염 기준은 준설토를 토양에 쌓아둘 때 토양이 오염될 가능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준설 과정에서 수질오염 가능성을 판단할 기준으로는 부적합합니다. 정부도 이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뒤늦게 새로운 법 규정을 만들고 있습니다.
토양법에 따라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제 그 퇴적물에 관한 호소와 같은 퇴적물에 관한 기준은 환경부에서 관리 기준을 지금 바로 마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낙동강 바닥에 어떤 물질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정부는 지난 7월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서 강바닥의 표층 퇴적토에 대한 조사만 이뤄졌다며 심층 퇴적토에 대한 오염도를 추가 조사해 본안에 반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본안 보고서에 추가 조사 결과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문제 제기가 잇따르자 정부는 사후환경영향평가를 통해 준설토의 오염 여부를 확인하고 오염된 준설토를 정화 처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약속만 하지 진행 과정이나 결과는 언급하지 않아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MBC news 조재영입니다.